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한 구절 묵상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복음으로서 또 말씀으로서 예수님으로서 자신을 드러내시기 전에 먼저 자기를 증언하신 첫 번째 방법은 자연을 통해서 드러내셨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결실하게 하셔서 음식을 주시고 사람의 마음을 만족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면서 알게 하신 분이십니다. 요즘 벚꽃이 한창입니다. 시커먼 고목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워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드러내십니다. 아, 예쁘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하셨어 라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또 벚꽃을 보면서 고목나무와 같은 나에게, 시커먼 나무 둥치와 같은 나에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란 것을 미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꽃을 피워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행복해 합시다. 아멘.